자, 오늘은 프랑스 파리 어, 워킹홀리데이를 할 때 바리스타로 취직해서 어, 이제 워킹홀리데이를 할 수 있도록 하는 공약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이월 말 삼월에 여기 와가지고 오월부터 일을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제 경험과 여기 이제 눈치껏 여기 어떻게 돌아가는지 한번 본 것들, 이런 것들을 종합을 해가지고 어, 혹시나 프랑스 워킹홀리데이 오셔서 또 커피 분야 업계에서 일을 하셨거나 여기 와서 새롭게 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도움이 되고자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우선 이거 하나 먹고요. 낑깡.
미라벨. 이런 거 자랑해줘야지. 미라벨입니다.
살구입니다. 살구 그냥.
아니야.
아브리코랑 막, 아, 빵.
자조.
음, 우선 지금이 팔월 말이거든요. 이월 말 도착해서 저 육 개월 됐는데 육 개월간의 타임라인을 한번 쭉 읊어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월 말에 파리에 도착을 해가지고 올 때 한 달 에어비앤비를 하고 왔고, 그거는 이제 집 구하는 영상에 다 이미 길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제 삼월 중순에 집을 다행히 구했습니다. 엄청 빨리 삼 주 만에 엄청 빨리 잘 구해서 이사를 했고, 삼 주 동안은 진짜 집 구하는 것만 했습니다. 라고 말하면 거짓말이고, 커피숍 이제 탐방 하루에 막 커피 <laughs> 두세 번씩 먹고 돈 많이 썼습니다. 그때 하루에 두세 번씩 카페 가서 책 보고 공부하고 집 찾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집에 연락하고 그런 삶을 삼 주 정도 살았고, 삼 주 만에 어, 해결을 했고, 그래가지고 이사를 했죠. 이제 삼월 한 십오일쯤에 이사를 했고, 그래서 이제 집을 구하고 나서부터 구직 활동을 했습니다. 열심히. 뒤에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그냥 씨브이를 작성을 해가지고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막 카페들에 보냈어요. 답이 오는 데도 있었고 안 오는 데도 있었고, 뭐 결과적으로는 음, 디엠을 통해서 취직을 하게 됐다. 그 구직 사이트 이런 거 사실 잘 모르고 불어도 당연히 못했고 불어로 돼 있을 텐데, 그리고 음, 웬만한 카페들이 다 구직을 인스타그램에다가 올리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리고 이제 씨브이를 다 넣고 나서 인터뷰를 보기 시작했습니다. 사월부터는. 그래서 연락 오는 데들 인터뷰 보고 떨어지고, 인터뷰 보고 떨어지고, 인터뷰 보고 에세이 해보고, 에세이 하고 떨어지고, 이런 일들을 좀 반복을 하다가 결국에는 오월에 이제 사월 중순에서 사월 말 될 쯤에 어, 계약을 하자는 데가 있었고, 어, 급여나 이런 부분이 잘 조율이 돼서 이제 오월 일일부터 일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래서 하나씩 이제 자세히 말을 해보면, 우선 씨브이를 작성해야 됩니다. 씨브이가 이력서인데, 어, 저는 다행히 이 프랑스 친구가 있어서 씨브이를 이제 불어로 깔끔하게 작성을 했는데 친구가 도와줘서 어, 챗지피티로 해도 뭐 크게 틀리진 않습니다. 그런 거 보면서 막 어, 이게 이상하네 저게 이상하네 그런 것까지 볼 사람은 아예 없고, 어려운 말 안 쓰고 간단한 말로 해서 번역해달라고 하면 챗지피티가 열심히 잘 해줍니다. 양식은 구글에 검색하면 나오니까 그걸로 우선 한 장 딱 보기 좋게 작성을 하는 게 좋겠죠? 오른쪽에는 경력 사항들을 조금 자세히 쓰고, 어, 왼쪽에는 신상 정보랑 이제 외국어 능력이 얼마나 되는지, 뭐 불어 얼마나 하는지, 어, 영어 얼마나 하는지, 한국어는 당연히 네이티브일 거고, 그렇게 하고, 음, 뭐 학교 졸업하신 이력이 있으면은 학교 뭐 어디 나왔다 이런 거 좀 써주고, 뭐 이쪽에는 경력 써주고 해서 이력서를 한 장짜리를 딱 만든 다음에, 어, 저는 제가 일하고 싶은 카페 계정에다가 디엠을 다 보냈습니다. 그냥 디엠을 무작정 보냈습니다. 나 뭐 이런 사람이고 한국에서 왔고, 나 뭐 얼마나 일했고 커피숍에 얼마나 일했고 커피숍 운영했던 경험도 있고, 음, 뭐 이런 거 할 수 있고 저런 거 할 수 있고, 너네 카페 내가 가봤는데 너무 뭐 좋고 어쩌고 뭐 이런 거 구구절절 써가지고 씨브이랑 같이 보냈습니다. 한 스무 군데 정도 보냈는데, 아, 몇 군데 연락이 안 왔어요. 근데 그래도 그 사람을 구하는 시즌이 있겠죠? 사람이 나가야 사람을 구하는 거니까. 그 시즌에 잘 맞으면 운이 좋게, 어, 인터뷰도 하고 뭐 일도 하고 계약도, 계약까지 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아니라면 저와 같이 쓴맛을, 실패의 쓴맛을 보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로 인터뷰를 보게 되는데, 그걸 보내면 마음에 드는, 어, 데서 연락이 오겠죠? 인터뷰를 보자고? 맥주 한잔 마시고. 너무 세게 치네. 이제 인터뷰를 하자고 연락이 옵니다. 어, 제 인터뷰 경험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처음에 C 카페라는 데서 연락이 왔어요. 어, 그래서 한번 보자, 어, 알아가는 시간을 갖자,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 소리지? 이 나라는 원래 이렇게 서로 알아간 다음에 일을 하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무튼간에 약속을 잡고, 약속도 약속 시간도 막 명확하게 얘기를 안 해. 그래서 뭐 몇 시에 갈까? 계속 뭐 점심쯤 와라, 뭐 점심 전에 와라. 그래서 뭐 정확하게 몇 시에 가는지 말해주면 내가 가겠다 해가지고 시간을 정해가지고 갔어요. 또 너무 일찍 가면은 이 나라에서 또 실례일까봐 한 이, 삼 분 일찍 갔습니다. 이, 삼 분 거의 딱 맞게. 그래서 이제 뭐 어디서 왔냐, 뭐 했냐, 뭐, 뭐 할 줄 아냐 이런저런 얘기들을 했습니다. 이 카페가 파리 안에 지금 현재는 세 개의 커피숍을 다른 이름으로 운영하고 있는데, 이제 다른 카페를 같이 운영하고 있는 파트너, 동업자에게 와 상의를 해보겠다. 그래서 뭐 다른 지점에 가서 일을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세 번째 지점에서 일을 하는 거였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사람을 세 번째로 보내고 뭐 아무튼 간에. 그리고 두 번째는 어디지? A커피. A커피에서 또 연락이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인터뷰를 보자 그래가지고 인터뷰를 봤어요. 거기는 이제 사장이 상주하는 카페는 아니었는데 사장님이 직접 나오셔가지고 인터뷰까지 봤습니다. 매니저랑 한 이삼십 분 얘기하고 사장 와가지고 똑같은 얘기를 또 한 이삼십 분 하고 거의 한 시간 동안 면접을 받고 분위기가 진짜 좋았습니다. 막 껄껄대고 사람도 되게 호탕하고 저도 막 뭐 소극적인 편은 아니니까 막 껄껄거리고 막 너무 분위기가 좋아서 아, 여기 진짜 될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마음에 걸리는 부분이 조금 있었는데 얘기를 하다가 어, 급여가 조금 생각보다 너무 낮았어요. 거의 스믹, 그러니까 완전 최저. 아, 그래서 아, 그 부분은 조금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어, 근데 여기 처음 왔고 음, 프랑스어도 못하고 그래서 우선 나는 일하는데 의의가 있으니까 에, 뭐 상관없다 이런 식으로 말하고 헤어졌는데 한 열흘 정도 지나서 불행하게도 안타깝게도 를 의미하는 말레흐즈명으로 시작하는 메일을 받았습니다. 분위기가 정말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떨어졌죠. 그리고 세 번째가 K카페.
K.
K카페는 조금 그래도 일해보고 싶었던, 배울 게 있을 것 같던 카페 한 군데인데 음, 어, 인터뷰를 하자고 해서 갔습니다. 사실은 그 처음에 씨브이를 막 보낼 때 이 K카페도 보냈었어요. 답이 없었어요. 아, 아니지. 인사 뭐 팀이 있는데 인사팀으로 메일을 보내라고 해가지고 이메일 주소 줘서 이 인사팀으로 이메일을 보냈는데 답이 없었습니다. 까인 거죠. 근데 그러고 나서 얼마 안 돼서 한 일, 이 주 지났는데 사람 구한다는 스토리가 올라온 거예요. 그래서 자존심 세우지 않고 한 번 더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연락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면접을 보러 갔는데 면접을 보는 음, 책임자가 사실은 면접을 안 보려고 했다. 뭐 내가 처음에 지원했던 거 알고 있고 뭐 근데 동업자인지 사장인지 뭐 다른 사람이 한번 면접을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만나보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해서 면접을 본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부터 우선 기분이 좀 나빴습니다. 그래가지고 면접을 보는데 면접 내용도 거의 뭐 대기업 압박 면접 보듯이 이런 걸 물어봐 하는 것까지 물어보고 어, 카페 운영했던 부분에 있어서는 어, 뭐 하루 매출이 얼마였냐, 하루에 몇 잔 팔았냐 뭐 이런 걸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뭐 얼마나 팔았다, 뭐 이렇게 한국은 이렇게 회전이 뭐 빠르지도 않고 가게가 크지도 않았고 뭐 뭐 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여기는 그거 한 시간이면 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바쁘다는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걸 수도 있는데 기분은 나쁘더라고요. 그 외에도 질문들이 기분이 좀 나빴어서 어, 저도 티를 좀 냈고 당연히 떨어졌습니다. Malheureusement.
다시 <laughs> malheureusement 당하고, 아 이때 조금 고작 세 번 면접에 실패한 건데 조금 뭐랄까 위축됐지.
위축됐다.
위축됐어. 아 이거 안 먹히나? 진짜 불어 못하면 안 되나? 아 이거 동양인으로서 이거 안 되나? 진짜 진짜 한식당 가거나 한국인 카페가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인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굴하지 않았다. 나는 어차피 고생하러 여기 왔고 뭐 쪽팔릴 것도 없고, 그래서 이제 다른 데 카페에 이제 지원해야 되겠다 그러고 있는데, 어, 정말 요즘 핫한 C 카페가 사람을 구한다고 인스타 글을 올렸어요. 근데 그 C 카페에 그 구하는 사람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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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건을 써놨는데 fluent French를 요구를 했습니다. 거의 뭐 인사도 소개도 제대로 못하는 불어 수준이지만 굴하지 않고 바로 지원했습니다. 내가 불어를 못하는데 이런 경력 가지고 있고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연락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한번 와보라는 거예요. 기대를 품고 또 갔습니다. 형제가 운영을 하더라고요. 그 동생이 면접이라 그러면 좀 그렇고 우선 메인으로 아무튼 동생이랑 대화를 했는데 형도 옆에 있긴 했고 동생이랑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어 자기네들 카페 이런 형식이고 이렇게 운영하고 뭐 이렇고 이런 사람 찾고 있고 뭐 뭐 이런 얘기하고 궁금한 거 있냐 뭐 그래서 저도 궁금한 거 뭐 이런 거 물어보고 저런 거 했습니다. 한 십오 분 이십 분 커피 한 잔 줘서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얘기를 하고 에... 있는데 아, 아무래도 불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러냐, 뭐 그래도 인터뷰 기회 줘서 저 고맙다 뭐 이렇게 하고 돌아서려는데 형이죠, 다른 사장이 그래도 한번 에세이를 해보는 게 어떠냐 그렇게 제안을 해가지고 그 주 주말에 삼 일 일을 했습니다. 굉장히 바빴거든요. 졸라 바빴어요 진짜로. 그래서 커피를 혼자 만들고 한 명은 주문받고 한 명은 중간에서 이런 거 뭐 부족한 거 채우고 뭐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음식 내주고 뭐 이런 거 하고 한 명은 이제 서빙하고 이렇게 운영을 하는데 와 진짜 한 몇백 잔을 쉬지도 않고 계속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힘들더라고요. 서른 넘어가지고 또 그렇게 바쁜 데서 하려니까 쉽지 않았습니다. 아무튼 그래가지고 그렇게 삼 일을 일을 하고 어 이제 연락을 주겠다, 다른 사람도 에세이를 보기로 했다 그래서 오케이 알았다 그러고 이제 돌아갔습니다. 아 근데 여기는 된다 그래도 내가 일을 해야 될지 모르겠을 정도로 힘들었어요. 이제 중간에 쉬라고 계속 했는데 좋은 이미지 뭔가 이런 걸 줘야 된다는 생각에 안 쉬고 일하고 뭐 이렇게 했는데 아무튼 간에 그리고 있다가 또 지금 현재 일하는 카페가 사람을 구한다는 공고를 내서 지원을 했고 여기는 진짜 빨리 답, 답이 빨리 왔어요. 씨브이 보고 씨브이 너무 좋아서 어, 에세이 한번 하고 싶다 그래서 에세이 하라고 오라고 그 다음날인가 그 다음날 다다음날인가 얘기해서 갔고 인터뷰 한 오 분 십 분 했고 뭐 커피 만들어 보라 그래서 이거저거 만들었습니다. 조금 까다로운 거 만들어 보라고 했는데 그 지난주에 하루에 막 몇백 잔씩 팔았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을 이제 오랜만에 했던 것도 다 이제 몸에 다시 익었고, 어, 여기 커피를 어떻게 만드는지도 거기서 우선 다 봤고, 누아제트 뭐 이런 프랑스만 먹는 그런 커피 같은 것들도 거기서 다 해봐서 싹싹싹싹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뭐 연봉 얘기했는데 월급 얘기도 뭐 원하는 조건에 그래도 최대한 맞춰주려고 했고 나쁘지 않게. 그래서 들어, 돌아갔는데 그날 저녁에 바로 계약하자고 연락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얼떨결에 취업을 했습니다. 그 C 카페 가고 싶었던, 그러나 바빴던 그 C 카페는 말레우즈몽. <laughs> 다시 말레우즈몽 다녔고, 그래도 정말 착했던 게 뭐 불어를 못할 뿐 뭐 다른 부분이 너무 어쩌고 저쩌고 뭐 다 좋았다 이런 식으로 얘기해주면 어, 자기들이 그래도 파리에 카페 하는 사람들을 많이 아니까 뭐 일자리를 주선해 주겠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고맙다 속으로 까 하고 어 이제 거기랑은 끝났고, 어 지금 현재 일하는 카페에 일하기 전 한 열흘 정도의 텀이 있을 때, 일하기로 하고 일 시작하기 전 한 열흘 텀에 그동안 뿌려놨던 씨브이가 연락이 몇 군데 왔습니다. 어, B 커피숍, 저희가 제가 거의 휴무날에 매일 가는 B 커피숍이 있는데 거기도 연락이 왔었고, 근데 삼십오 시간, 주 삼십오 시간에 급여가 그렇게 세 보이진 않았어요. 아무튼간에 B 커피숍 있었고, M 커피숍 화요일
M은 뭐지? 아, 맞아.
M 커피숍도 연락이 와서 면접 보러 와라.
면접 보러 와라고.
근데 제가 일을 이미 시작한 이후에 면접을 보러 오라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면접 날짜가 그 다음 주였습니다. 그래서 아 정말 아쉽다. 내가 너네 카페 너무 좋아하고 너네 카페에서 너무 일하고 싶고 배우고, 그저 카페는 진짜 좋습니다. 힙한 게 바쁘기도 하고 심만큼 바쁘지.
바쁘잖아. 근데 시, 거의 심한
근데 바쁘고 힙한데 어 뭐 이런 케이터링 막 이런 것도 하고, 막 아이스크림, 지금은 뭐 아이스크림 콜라보도 하고, 아무튼 잘 나간다는 건 다 합니다.
어딘지 다 알겠다.
어 알면 어때? 그리고 나서 뭐 제가 거기에 됐으리라는 보장은 당연히 없지만, 특히 거기는 또 백인들만 일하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제자리에 들어온 새로운 바리스타 분이 라떼 아트를 정말 잘하시더라고요. 인스타 팔로우하고 있습니다. 팬이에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결과적으로는 뭐 한 다섯 번 만인가요?
그쵸?
한 다섯 번 만에, 아, 오트 만에 그래도 불어 한마디 못하는데 어, 합격했다.
오트.
근데 이 지금 카페에 어느 정도 합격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라고 생각되는 거는, 처음에 이제 내가 불어를 못한다, 그래서 인터뷰를 혹시 영어로 할 수 있냐 라고 사전에 물어봤습니다. 왜냐면 불어 못하는 사람이 있으면은 안 되니까. 그랬더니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어로 해야 된다는 거지. 그래서 아, 에바 세바 근데 아씨 뭐 어떻게 할 거야 여기 와서 그럼 나 뭐 면접 못 본다 그래? 그럴 순 없잖아요. 그래서 스크립트를 이제 쫙 짰습니다. 면접 몇 번 보면서 물어봤던 거 다 뻔하잖아요 사실. 그래서 스크립트를 싹 짜가지고 저녁 늦게까지 외웠습니다. 계속 계속 이렇게 얘기 물어보면 이거 답해야지, 이거 물어보면 이거 답해야지, 그 아두 시험 볼 때처럼 이거 물어봐도 내가 하고 싶은 말 해야지. 그래서 이제 그걸 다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면접에 갔어요. 영어로 면접을 보는 거예요. 영어를 잘 하시더라고요. 열이 좀 받았지만 그래도 하고 싶은 말 안 막히고 딱 정해진 문장만 해야 되는데 불어는, 영어는 그래도 하고 싶은 말 할 수 있으니까 하고 싶은 말 하고 궁금한 거 물어보고 그래서 막 면접 짧게 보고 했는데 그 노력을 조금 그래도 가상이, 가상이라는 말 맞나? 그 말 갸르키, 나의 노력을 갸르키 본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기아르키? C 덕분이라고 생각해요, 저는.
C에서 연마됐다 기술이.
어, 그러지 않고서 만약에 너가 가서 누아제트 만들어봐, 뭐 플랫 화이트 해봐, 카푸치노 해봐 했는데 당장 너가 라떼 아트를 다 할 수 있었을까?
하기는 했을 텐데 조금 떨렸겠죠. 떨리면 또 손도 떨리고. 아 그건 아니지. 아, 근데 짬바가 있는데 그건 안 되지.
네?
그건 안 되지. 근데 아무튼 C에서 와 뭐 하루에 막 몇백 잔씩 만들고 막 라떼 아트 어떻게 하는지 막 옆에서 계속 이렇게 보고 있고 하니까 정말 신경이 곤두서 있는 상태로 C에서 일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카페에 면접을 보러 갔는데 당연히 똑같은 머신, 뒤에서 얘기하겠지만 똑같은 머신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사사삭 했다.
능숙하게 하죠.
아, 착착착착. 근데 그 머신은 뭐 상암에서 일할 때 써본 거긴 해서 상암의 그 삼 구짜리랑 똑같이 말코니 그라인더를 썼어.
아,
그냥 똑같이 썼지. 그래서 이제 그거는 이제 뭐 잘 알고 있는 거였는데 아무튼 간에.
anyway.
그래서 이제 한번 끊었다 가야 되겠다.